큐지아이에스에서 이렇게 불러옵니다. 산지전용. 야, 어디 갔어? 아, 좌표계 설정, 레이어 좌표계 설정하시고 센터 벨트 확인. 그 다음에 어디로 갑니까? 벡터, 공간 도구, 라인을 폴리곤으로. 여기서 파일로 저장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저장, 실행. 이렇게 됐죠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얘를 집으로 압축합니다. 이거죠. 이거입니다. 다시 들어오셔서 자, 아, 그래서 지워주고 다시 이를 한번 올려봅니다. 지도 보기. 자, 됐죠? 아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예.